했냐면은 이천십팔 년도 오월 십팔 일 날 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볼게요. 오월 십팔 일. 아, 여기구나. 자, 이천십팔 년도 오월 십팔 일 종가가 십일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전환가액 조정을 한 팔월 이십일 날을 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일 날. 팔월 이십일 날 봤더니 팔만 오백 원입니다. 팔만 오백 원. 안녕하세요, 아드덕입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또 그 댓글에 또 대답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참고로 신라젠 안티는 아닙니다. 저 신라젠 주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어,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하는 사람이고요. 어, 신라젠 안티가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자, 뭐 제약 바이오주 비슷한 걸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천십팔 년도 팔월 이십일 날 전환가액 조정이 나왔습니다. 제넥신인데요. 어, 시총은 한 일조 칠천억 정도 돼요. 일조 칠천억 정도 되고, 어, 오월 십팔 일 날, 오월 십팔 일 날, 어, 사채를 발행했어요. 이천십팔 년도 오월 십팔 일 날 사채 바-, 발행을 하고, 어, 삼 개월 있다가 전환가액 조정이 나왔습니다. 어, 그때 발행가액이 십만 이천육백팔십 원이에요. 근데 조정 후 전환가액이 팔만 칠천이백칠십팔 원입니다. 그래서 주식수가 사십팔만 육천구백오십에서 오십칠만 이천팔백팔십일로 바뀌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도 가장 최근 겁니다. 자, 뭐 밑으로는 별 내용이 없네요. 뭐 조정 방법은 막 자기네가 계산을 했어요. 뭐 일 개월 가중산출 평균 뭐 어쩌고 저쩌고 일주일 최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예요. 팔만 칠천이백칠십팔 원이. 조정 방법 보이시죠? 아, 이런 거는 아무튼 뭐 이런 방법으로 해서 팔만 칠천이백칠십팔 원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제넥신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 차트입니다. 지금까지, 현재까지. 자, 현재까지 차트인데, 자, 발행을 언제 했냐면은 이천십팔 년도 오월 십팔 일 날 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볼게요. 오월 십팔 일. 아, 여기구나. 자, 이천십팔 년도 오월 십팔 일 종가가 십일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전환가액 조정을 한 팔월 이십일 날을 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일 날. 팔월 이십일 날 봤더니 팔만 오백 원입니다. 팔만 오백 원. 보이시죠? 팔만 오백 원. 자, 근데 이게 왜 팔만 오백 원이 되냐면은 평균값을 막 아까 계산했죠. 한 달, 뭐 일주일, 최근 막 평균값을 내가지고, 어, 십일만, 아, 십이만 천칠백 원인가? 아까 여기? 어, 어디야? 아, 십일만 이천칠백 원. 아, 십일만 이천칠백 원이 입니다. 그리고 여기 할 때는 팔만 칠백 원이었어요. 내려오는 동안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한 달 동안 뭐 평균을 내고 일주일 평균을 내고 막 이렇게 평균을 내가지고 결국에는 팔만 칠천이백칠십팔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보면은 조정가액보다는 주가가 다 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조정가액은 팔만 칠천 원대인데 실제로는 팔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음, 십만 이천육백팔십 원입니다. 발행가액이 십만 이천 원. 근데 그거 대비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팔만 원이니까. 약 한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어, 팔만 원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계산을 뭐 이거 계산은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크게. 아무튼 간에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조금 넘게 빠졌습니다. 음.
그렇죠? 음. 아무튼 간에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어, 제넥신이라는 회사도 어, 전환사채를 발행한 다음에 삼 개월 있다가 주가를 이렇게 빼가지고, 어, 전환가액을 낮췄다는 거죠. 음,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건 요 팩트잖아요. 그런 팩트. 그래서 신라젠도, 신라젠이 막 떨어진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신라젠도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 올라갈 수도 있지만 떨어지는 것도 이렇게 해서 떨어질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안티를 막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안티를 생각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무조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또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어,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있구나. 아, 제넥신은 이렇게 내려갔구나, 진짜. 신라젠이 꼭 내려간다는 건 아니지만, 어, 제넥신이 이렇게 내려감으로써 다른 종목을 만약에 하셨을 때 내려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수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십만 원이든 뭐 팔만 원이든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약 빠졌습니다. 삼 개월 동안. 그래서 얘네가 전환가액을 조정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전혀 안티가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나게 도와주고 최대한 도와주고 싶은 사람입니다. 저는. 그럼 무료 방송을 하면서, 무료 방송을 하면서, 어, 저는 신라젠에 대해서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살 마음도 없고 팔 마음 뭐 주식이 없으니까 팔 마음도 당연히 없겠죠. 어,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다만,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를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음, 저 오스코텍도 찾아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은 오스코, 오스코텍도, 어, 제넥신하고 똑같습니다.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그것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니까, 어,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은, 어, 오스코텍도 여러분들이, 어, 제넥신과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중복되니까 안 할게요. 근데 오스코텍도 찾아보시면 똑같아요. 제넥신이랑. 자, 다음에는, 어, 메디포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디포스트입니다. 아, 메시, 메디포스트도, 어, 사백억 정도, 어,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어요. 언제 했냐면 삼월 팔일 날 했습니다. 삼월 팔일. 자, 삼월 팔일 날, 어, 종가가 사, 팔만 삼천구백 원인데, 어, 얘네들이 전환가액이 팔만 오천구백팔십사 원이에요. 한 팔만 오천 원이고 여기는 팔만 사천 원 정도 되네요. 그런데 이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금요일 날 다섯 시 넘어서 나왔어요. 다섯 시 사십 몇 분인가? 어, 다섯 시 사십이 분으로 알고 있는데 장이 끝났습니다. 장이. 장이 끝난 다음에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보면은 주가가 오르지 않았습니다. 물론 여기서 안 올랐다고, 메디포스트가 안 올랐다고 신라젠 너도 오르지 마라, 이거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팔월 십일일 날 월요일 날도 주가가 안 올랐어요. 안 오르고, 어, 이렇게 주가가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삼월 팔일 날 발표가 나고 삼월 십일일 날이 월요일이네요. 그래서 월요일 날 또 오르지 않고 주가를 이렇게 뺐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삼월 십오일 날 또 이렇게 빨간색에 들어왔는데 요때 무상증자를 한다, 한다고 했습니다. 무상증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잠깐 올라갔다가 자, 오늘은 지금 칠만 육천팔백 원에 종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팔만, 어, 팔만 삼천구백 원에서 칠만 육천팔백 원. 요런 경우도 있다. 여러 가지 경우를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지금 내 돈이 달린 건데, 내 돈이 지금 묻혀 있는 건데, 내 돈이 묻혀 있는 건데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저는 어, 신라젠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드리는 겁니다. 진짜 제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제가 생각해 드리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전환가액 발행으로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어요. 그죠? 아, 그리고 아까 제넥신은 한 오백억 정도 돼요. 그때 전환사채 발행한 액수가 오백억입니다. 그리고 임상비용, 연구개발비, 운영비용, 시설 개선. 제가 요걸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넥신이 어, 이런 거에 쓴다고 합니다. 오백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어, 제넥신이랑 오스코텍, 메디포스트 한번 찾아보세요. 공시 보면 다 나와요. 뭐 제가 뭐 특별한 사람이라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신라젠 주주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면은 공부도 되고, 그리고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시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넥신, 오스코텍, 메디포스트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그래도 조금은 참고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좋게 갈 수도 있어요. 음. 신라젠은 또 경우가 좀 틀릴 수도 있으니까 뭐 좋게 갈 수도 있고, 또 얘네들은 나쁘게 간 케이스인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판단을 하세요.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영상이 정답일 수도 있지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제가 뭐 다 맞히면은 어? 누가 스카우트 해가겠죠? 뭐 어쨌든 뭐 아무튼 제넥신이랑 오스코텍이랑 메디포스트 한번 찾아보시면은 어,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음, 무조건 무조건 신라젠에 대해서만 믿을 게 아니라 이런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경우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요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어제, 어제 제가 폴루스, 폴루스 바이오팜인가? 그거 제가 했잖아요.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걔네들도 보면은 셀트리온이랑 삼성바이오랑 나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만들었다고 그러고 뭐 공장도 세우고 막 한다고 그랬었어요. 근데 결국은 꼬꾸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렇게 꼬꾸라져 버리면은 막 십분의 일 토막 나버리니까 바이오는. 일반 대형주는 그렇게 타격이 없는데 바이오는 타격이 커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어, 노파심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쪽 바이오 쪽은 한번 잘못돼 버리면 그냥 바로 십분의 일 토막, 이십분의 일 토막 나는 거예요. 위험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음, 바이오가 좀 무섭긴 무서워요. 이 테마주들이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노파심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인 입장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음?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지 아, 않는다 하더라도 어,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참고하지 않을 분들은 참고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선택은 개인의 몫입니다. 주주분들의 몫이에요. 자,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어, 소통을 뭐 싸우자는 얘기가 아니라 소통을 하면서 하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올린 거고요. 어, 또 뭐가 있으면 올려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